이번 이벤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벤트가 총 2개야. 뭐냐? 요월 특별 강화 프로그램 몬스터 대결과 추석 이벤트가 있는데, 추석 이 요원 특별 강화 프로그램 몬스터 대결로 확한 냉창 광선 채찍을 얻을 수 있어요. 요게 들어가도 죽지도, 아니, 뭐 죽어도 경험치 안 떨구고 호신부족도 차감 안 되고 매일 얻을 수 있는 점수는 500점, 그리고 자정에 초기화되고 입장 횟수 제한 없이 3인 이상 파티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점수 400점씩 이제 6개 모아가지고 요 친구 냉동동 참치, 광선 채찍, 화염의 카타나를 얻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교환 불가야. 교환 불가야. 교환 불가. 이게 예쁜 쓰레기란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추석 이벤트 경쿠는 총 36장입니다. 왜 36장이냐? 자, 일단 16, 17, 18 접속만 해도 2개씩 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1일 퀘스트가 있는데, 이벤트 1일 퀘스트 화양 몬스터한테 화양작을 먹어서 운영자 갖다 주면 하루에 한 번씩 깰 수 있습니다. 자정에 초기화되고, 화양작 한 접시랑 달빛 동전이란 걸 줘요. 달빛 동전 200개를 주는데, 이 매일매일 200개씩. 그러면 이제 이 경쿠 2개씩 주간에 5회 제한, 그러니까 총 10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10장 경쿠 주간에. 그러면 자, 오늘 12일이잖아. 12일부터 19일날 초기화 된대요. 그러면 12일부터 19일까지 10장, 19일부터 26일까지 10장, 26일부터 이벤트 종료까지 10장, 총 2회 교환 횟수 초기화 되니까 총 30장. 그리고 이거 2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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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36장, 총 36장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 화양적 한 접시를 준다고 했잖아. 요거가 보면 악마의 문서랑 펫 장비 이속 말고는 딱히 그렇게 돈이 될 만한 건 없는데, 중요한 건 얘가 레벨에 따른 경험치 보상을 얻을 수 있대. 레벨에 따른. 이때까지는 만 고정이었잖아요. 근데 레벨에 따른 이래. 이게 경험치 2, 30만 이렇게 준다고 치면 이게, 그리고 거기다가 이게 교환이 된다고 치면 이게 비쌀 수도 있어요. 아니, 악마의 문서에서 뇌전 나와요. 확률로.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그리고 그 달빛 동전 교환 목록에 슬롯 4개, 뭐 호신부적, AP 초기화 주문서, SP 초기화 주문서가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달꽃떡 사냥이란 걸 또 10개, 주간에 10개 얻을 수 있는데 총 30개 이벤트 동안. 이게 타코야끼, 뭐 분노, 뭐 meditation 이런 거랑 다 그 중복이 돼요. 그러니까 이론상 쿠키랑 같이 먹으면 공 28 올라가는 거예요. 오케이?